서울시에서는 홍천, 제천, 영주 등 전국 9곳을 대상으로 최대 10개월 동안 살아보고 귀농 여부를 결정할 수 있는 체류형 귀농지원사업 참여자 60세대를 2022년 1월 27일까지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올해로 6년째를 맞이한 서울시 체류형 귀농지원사업은 귀농을 희망하는 서울 시민을 대상으로 일정 기간 농촌에 거주하면서 다양한 영농기술의 전 과정을 체험해보는 현지 체류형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시는 외국인 농촌 계절 근로자 감소로 인한 농촌 일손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일손이 필요한 해당 지역 농가와 체류형 귀농지원사업 교육생을 연결한다고 밝혔습니다. 농사기술 습득은 물론 경제적 소득도 얻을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 박대우 서울시 경제일자리 기획관은 체류형 귀농교육이 귀농 후 정착 과정에서 겪는 시행착오를 줄여나가는 길잡이가 되고 있다. 며 세대별 숙소와 개인 텃밭, 교육장, 편의시설 등을 두루 갖춘 체류형 귀농학교에서 안정적인 농촌 정착의 꿈을 실현하기 바란다. 라고 밝혔습니다.